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경력관리 필요성을 얘기해 보려 합니다.
저의 관리소 경력은 이천이 년도에 전기주임으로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 관리소 경력 만 십이 년이 되었을 때 제 경력을 분석해 봤어요. 십이 년 동안 열네 번을 옮겼어요. 참 많이도 옮겼죠. 이 중 최장 근무기간은 이 년 반, 최소 근무기간은 이 주예요. 열네 번 이직 중 자발적 이직은 네 번이에요. 백삼십만 원짜리 주임으로 있다가 이백육십만 원짜리 소장으로 옮길 때, 이백오십만 원짜리 오피스텔에 있다가 삼백만 원짜리 주상복합으로 옮길 때, 이백칠십 세대 소규모 단지에서 천삼백 세대 대단지로 옮길 때, 이백오십만 원짜리 오피스텔에서 삼백삼십만 원짜리 주상복합으로 옮길 때입니다. 강제 퇴직으로 다섯 번의 공백이 있었고, 이 중 가장 길었던 공백은 한 달 반이었고, 실업급여는 네 번 받았어요. 열다섯 곳 근무 중 직책은 주임으로 한 곳, 과장으로 두 곳, 관리소장으로 열두 곳이에요. 관리소장 취업 열두 번 중 공개 채용으로 된 것은 한 번이고 열한 번이 소개였는데 소개 중 아홉 번이 단독 추천이었고 두 번이 복수 추천이었어요. 주임이나 과장으로 근무한 기간은 삼 개월 내로 짧았어요. 과장 근무는 공백 기간 중 소장 취업이 어려워서 이력을 속이고 과장으로 취업했던 거예요. 열다섯 곳의 단지는 자치 세 곳, 위탁 열두 곳인데 제가 거친 위탁사는 총 아홉 군데예요. 한 단지에 근무하면서 소속이 바뀐 적이 두 번인데 한 번은 기존 위탁사의 문제로 제가 위탁사를 갈아치운 경우이고 또 한 번은 자치관리에서 위탁관리로 바뀐 경우예요. 입문 후 사 년 차에서 팔 년 차까지 약 오 년간 관련 자격증 일곱 개를 취득했어요. 자발적으로 이직할 당시 근무지는 제가 원하면 얼마든지 오래 있을 수 있는 여건이었으나 경력관리, 임금 인상 등 개인적인 발전을 찾아 했던 거예요. 이 경력을 이력서에 정리하는 게 고역이에요. 잦은 이력 기록은 면접에서 매우 불리해요.
제 면접 실패 사례를 보겠습니다.
동대표 일곱 명이 소정 면접을 보았는데 후보 세 명을 한 명씩 했어요. 당시 위탁사에서는 저를 밀어주고 있었어요. 질문 일. 본인 소개 좀 간단히 해주시죠. 주저리 주저리. 질문 이. 이력을 보니 다닌 곳마다 근무기간이 짧아요. 여기서도 잠깐 근무하다가 또 옮기는 건 아닌가요? 아시겠지만 의외로 대표님들이 바뀐다든가 어떤 상황이 생기면 소장이 계속 근무하고 싶어도 현실적으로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제가 다른 걸 도전해보고 싶어서 옮긴 경우도 있는데 막상 시끄러운 단지를 가면 오래 버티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옮기게 되었습니다. 질문 삼. 이천십삼 년도부터 일 년씩 근무하셨는데 이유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조금 전에 간단히 설명드렸는데 의외로 시끄러운 데로 가면 오래 근무하기가 힘듭니다. 질문 사. 땡땡 아파트는 문제가 많았었나 봐요. 해결을 어떻게 했는지 말씀해 주세요.
주저리 주저리. 질문 오. 본인에게 어떤 문제가 있었다고 느껴본 적은 없으세요? 하, 그게 사실 어려운 게 관리소장이 어떤 큰일을 벌이면 주민이든 직원이든 원수가 생깁니다. 그걸 무마하면서까지 일을 해도 어려워요. 분위기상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몇 차례에 걸쳐 제 잦은 이직 이력이 공격을 당했어요. 코너에 몰리는 비관적 분위기였죠.
질문 육. 관리소장을 하면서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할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주민 서비스인데 주민들이 편안하게 공동적으로 잘 살 수 있게끔 분위기를 만드는 게 최우선이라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게 주민들이 서로 의견이 다른 경우가 많고요. 거기에 직원들을 최대한 잘 북돋아서 일을 잘 하게끔 만들어야 하는데 주민들이 관리비 아껴야 한다고 해서 복리후생을 줄인다든가 직원 인원수를 줄인다든가 서로 부딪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것을 어떻게 잘 조정해서 방향을 잡을까, 이런 문제가 어렵고 대표님들도 그런 문제에 있어서 소장 경험을 말씀드려도 이해를 못할 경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질문 칠. 민원 같은 거 많이 처리해 보셨을 텐데 주로 어떻게 하셨어요? 민원은 사정상 할 수 있는 게 있고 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직원들이 할 수 있는 범위가 되는 게 있고 아닌 게 있는데 사실 문제가 되는 거는 가능 범위 이외의 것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걸 조정하는 게 어렵고. 질문 팔. 그런 건 동대표들과 협의하지 않으세요? 일반적으로 동대표들과 협의할 사항까지는 안 되고 주민들 설득하는 쪽으로 하죠. 가서 확인한 후 최대한 해줄 수 있는 것을 알려드리죠. 질문 구. 관리소장 하시면서 아파트 전체를 한 번씩 돌아보세요. 예, 돌아봅니다. 질문 십. 앉아서 일하는 소장이 있고 움직이면서 일하는 소장이 있어요. 아파트 관리를 위탁한 거잖아요. 관리소장은 아파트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경비든 청소든 모든 걸 다 둘러보셔야 해요. 관리소장은 직원을 감독하는 게 아니라 돌아다녀야 해요. 그것에 관해서 말씀드리자면 제가 현재 근무하는 데서는 제가 많은 개선을 한 상황이고요. 저는 많이 움직이고 돌아다녀요. 오늘 같은 경우는 세대에 광고를 막 갖다 붙여서 제가 경비들과 함께 다 떼었어요. 질문 십일. 여기 근무하게 되면 일 년이 아니고 장기간 하고 싶죠? 네. 질문 십이. 여기 소장은 팔 년째 하고 바뀌는 거예요. 잘 하시면 더 하실 수 있었는데 말이죠. 장기간 근무하려면 나한테 어떤 무기가 있는지 얘기해 주실래요?
저의 무기요? 사실 제일 어려운 게 동대표님들인데요. 조금 이상한 성향을 가진 분들이 나와서 소장을 내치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만 없다면 저는 오래 하죠. 허허허. 장기 근무 소장을 원하는데 당신은 장기 근무할 소장이 아닌 것 같다. 특별히 당신을 채용할 이유를 말하라는 거였어요. 우리는 당신이 싫은데 당신을 좋아할 특별한 뭔가 보여달라는데 저는 보여주지 못했죠. 질문 십삼. 기본적으로는 하자가 없게 하실 수 있으시다? 네. 질문 십사. 유기적인 관계가 있어야 하는데 전에는 그게 없었어요? 의외로 동대표님들 중에 사심을 갖고 나오거나 아니면 이상한 성향의 분들이 한두 분 나와서 소장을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 잦은 이직 문제로 공격당할지 몰랐고 약간 당황했어요. 참 오랜만에 해보는 면접이라 아무런 준비 없이 답변해서 이들이 원하는 답변을 못했던 것 같아요. 다시 똑같은 면접을 한다면 저는 이렇게 답변하지 않을 거예요. 이들이 원하는 답변을 생각해내서 할 겁니다. 우물안 개구리 관점에서 묻는 질문에 그것에 맞는 답변을 했어야 해요. 저는 다양한 경험을 통한 답변을 했지만 이들은 이걸 이해하지 못하거든요. 그러니 제 답변이 사실에 가깝고 솔직하더라도 이들 가슴에는 와닿지 않아요. 제 잦은 이직은 십 년 이상 근무할 소장을 찾는 이들에게 전혀 관심 대상이 되지 않았어요. 관리소 직업은 저임금 비정규직이라서 잦은 이직이 꼭 흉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좋게 평가되지는 않아요.
경력관리는 면접에서 중요한 점검 포인트인 만큼 가능한 경력관리에 많이 신경 쓰시기를 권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